언니 안녕하세요.
어, 안녕. 아, 아니 팀플이면 좀 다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나,
어, 언니 무슨 일 있으세요?
아니 이번 주가 발표인데 다 연락이 안 되잖아. 진짜 짜증나. 나는 뭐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냐고.
어, 아유, 어떡해?
아, 예배 시작하네. 일단 예배부터 드리자.
에베소 교회부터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가득 채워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아유, 언니, 그래도 뭐 팀플이 연락이 안 된다고요? 아유, 진짜 속상하겠다.
응? 아니야. 나는 감사해.
예?
학우분들 모두 다 뜻이 있으시겠지.
아니,
그럴 수 있지. 어, 지연아, 우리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잘 살아보자.
예?
화이팅! 나 먼저 갈게.
어, 아, 언니, 언니!
아, 아직도 안 보내셨다고요? 내가 몇 번이나 얘기했는데!